어? 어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어, 괜찮아요? 괜찮, 어, 위로의 선물 하나 주세요. <laughs> 저 물티슈 하나, 이거 하나만 주시죠. 네. 어, 어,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가지고. 어, 그, 어디예요? 어디쯤이에요? 어디, 어디, 어디? 여기? 여기 표시해 놓을게요. 끝나고 나시면 <laughs> 들고 가세요. 네. 아, 아이고, 마이크 잠깐, 괜찮으세요? 뭐, 무릎 한번 좀 돌리고 시작할까요? 어, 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 아, 자, 우리 미운 사람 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 번째 참가자 이정수님이십니다.
디스코입니다. 디스코요.
디스코로 한 번만 바꿔주세요.
디스코요. 디제이님.
<laughs> 다시 한 번. 네.
열 번 얘기했는데.
<laughs> 자, 디제이, 아, 디제이, 어, 디스코 버전으로 한 번만, 네, 바꿔주시면은 제가 금방 틀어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네. 아, 제가 아까 미리 하나 드렸으니까 봐줘요. 알겠죠? <laughs> 자, 아, 이거, 오케이, 디스코 verse로 갑니다. 자, 미운 사람! 노래 시작한 거 아니에요?
아, 왜? 잠깐만, 빨리 왜? 잠깐만, 죄송해요. 아니, 반주가 나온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나오는 줄 몰랐어요.
네. 바로 나올 줄 몰랐어.
왜?
<laughs> 어, 다시.
아니, 반주를 조금 한 다음에.
저는 괜찮아요. 어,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조금만 참고해 주시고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
오늘 즐거우세요.
좀 더 즐겁게 한번 가죠. 자, 음악 주세요. 어, 다른 노래인데? <laughs> 다른 노래. 어, 미운 사람 디스코 버전으로 다시 한번 더. 네, 여기서 보고 가야겠다. 네.
조금 지나면 하는 바로 음원을.
반주가 좀 지나갔어요. 네. 어, 저희가 신속한 <laughs> 진행을 위해서 바로바로, 네, 전달을 해드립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네.
죄송합니다.
잘 보고 계세요. 가자!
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 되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내 정신 이렇게 살다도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춤을 이룰 걸 미워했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 나에게 놓을 순 없어. 너와 운명인 거야.
아, 그래, 댄스! 그래, 조금만 가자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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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우리 이정숙님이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챙겨가셔야 돼요. 네, 챙겨가세요. 네. 자, 어, 우리 또 즐겁게 네 번째 참가자까지.